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메라 가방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좀 오래된 모델인데요. 이름은 로우프로의 트랜짓 350AW라는 모델이고요. 단종은 됐지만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 11만원대 정도? 제가 이 가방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생김새가 카메라 가방 같지 않다는 거, 그죠? 좀 겉에가 뭐가 없이 좀 깔끔하게 생겼죠. 두 번째는 저는 요 주머니, 주머니는 아니고 액세스죠. 측면을 통해서 카메라를 바로 꺼낼 수 있는, 지금 카메라 이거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찍고 있어서 제가 따로 못 보여드리는데, 인터넷 같은 데 보시면은 여기 카메라 넣어가지고 바로 빼는 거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카메라 가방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 이 바로 측면 액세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일단 그 두 가지가 갖춰져 있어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카메라 가방입니다. 메고 다니다가 카메라 꺼낼 일 있으면 한쪽만 풀어서 바로 이렇게 딱 당겨서 딱 풀어가지고 카메라를 딱 꺼내서 찍고, 찍은 다음에 다시 넣고 쓱 닫고, 그죠? 그리고 다시 이제 카메라 가방을 매면 매번 가방을 다 벗지 않아도 카메라를 쉽게 넣고 빼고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입의 가방입니다. 카메라 가방 보면은 이렇게 뒤 돌려가지고 등짝이 열린다든지 위에가 열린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는데, 저는 꼭 이 측면에 있는 측면이 이렇게 열리는 것들, 열리는 카메라 가방을 좋아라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일단 디자인도 예쁜데 이 측면 수납부까지 있고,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렇게 빼서 삼각대를 여기다가 달려 꼽고 이 버클 통해서 길이 조절하신 다음에 이렇게 꽉 조으면, 여기는 이제 잠금, 이게 락이 캡 락이죠. 요 잠금 장치가 있어서 원래 보통 삼각대 같은 거 있는 데다가 쭉 끼워 놓고 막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이제 선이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는데, 얘는 이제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럴 걱정 없이 되게 타이트하게 삼각대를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삼각대가 겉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보면은 저 사람 사진 찍어 다닌다 라는 건 이제 좀 광고하고 다닐 수 있겠죠. 어깨끈 쪽 보면은 어깨끈이 되게 폭이 엄청 넓어요. 엄청 넓고 엄청 푹신푹신합니다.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되게 편하고 좋아요. 손잡이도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슴끈은 원래 제 짝이 아니에요. 제가 어디 여행 갔다가 한번 이 끈이 여기 끝에가 이렇게 얘가 딱 덮여 있어야 되는데 요 레일이 끝에가 끊어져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쏙 빼면 얘가 빠져요. 일부러 이렇게 탈착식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원래 끈이 있었는데 한쪽이 빠져서 없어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로우프로에 문의를 했더니 호환되는 거 보내주겠다 해가지고 이거 심지어 무료로 보내주신 거예요. 굉장히 AS도 좋고, 이건 선글라스 꼽는 이런 게 있죠, 그쵸? 전 이 가슴 스트랩을 항상 좋아합니다. 여기 보시면 요거 빼보면 이렇게 허리벨트 양쪽에 둘 다 있어요. 전 요건 잘 안 쓰거든요. 이거 장시간 걸을 때는 요것만 보통 이제 sternum strap만 보통 착용하고 이 허리벨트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해봤는데 저처럼 배 나온 아저씨들은 그렇게 보기 좋은 모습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있으니까, 그죠? 그리고 이 상단부에는 별도의 laptop을 넣으실 수가 있게 돼 있어요. 끝까지 되어 있고요. 이게 무슨 cradle fit인가? 라고 해서 laptop 끝이 여기서 끝납니다. 이쯤? 어디에 정확히? 한 요쯤에서 끝나요. 이게 바닥까지 닿질 않는 거죠. 그래서 가방을 꾹 내려놔도 노트북은 지면의 충격이 전달되질 않아요. 그런 건데 사실 전 노트북이 없어서 잘 안 쓰는 공간입니다. 근데 지갑 같은 거 넣으면 이렇게 불룩해 갖고서는 등에 베기잖아요. 그쵸? 딱히 이제 그 환기 에어 벤트라 그러죠. Air ventilation을 고려한 무슨 등판 형태는 아닌데 여름에는 사실 어떤 백팩을 매도 다 땀이 나더라고요. 그쵸? 자, 일단 겉으로 보는 모습은 이렇고, 이 주머니가 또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머니는 여기서부터 한 요쯤, 요 정도 이렇게 없어서 사실은 좀 큰 핸드폰 하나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을 수 있는 그런 정도밖에 안 돼요. 카드라든지 지도, 명함? 이런데 명함 넣고 다닐 일은 없는데. 그리고 이쪽은 그래도 MOLLE 시스템 한 줄이지만 들어있어서 파우치 같은 거 있죠? webbing 들어가 있는 거, MOLLE 파우치 같은 것들은 여기다가 이제 결합을 해서 쓰실 수가 있는데, 쓰시는 분들은 한 번도 인터넷에서 못 봤지만 어쨌든 그게 있다. 질감을 보시면 벌집 모양으로 짙은 회색에 이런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 전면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허접해 보이지가 않고 제 생각에는 고급스러워 보여요. <laughs> 한번 내부를 보겠습니다. 내부는 굉장히 단순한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짠! 상단부고요. 메쉬 포켓이 두 개 나눠져 있고요. 그리고 이쪽도 보면 포켓이 있습니다. 이 포켓도 작아요. 작고 여기는 열쇠를 걸어두라고 고리 같은 게 있는데 잘 안 쓰죠, 그쵸? 이렇게 있고, 얘는 여기를 뜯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얘도 뜯어지고 이게 다 뜯어져요. 그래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여기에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이걸 이렇게 놓고 쓰시면 그거는 일반 백팩처럼 되는 거고요. 아까처럼 뜯어가지고 이렇게 붙이고, 이 안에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좀 두꺼운 폼인데요. 이렇게 생긴 게 두 장이 있고, 이렇게 얇은 거, 물론 폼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얇은 이런 게 6장이 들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잠깐 들고 와서 해볼게요. 좀 시간이 걸렸는데 제 있는 대로 주어진 패드들을 다 한번 붙여본 상태입니다. 특이한 거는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거를 밑으로 내리고 밑이나 위로 올리고 얘를 써서 이거 대신에 여기다 딱 달게 되면 그 긴 망원 렌즈 쫙 달려있는 거 있죠? 그런 카메라 넣으실 때는 여기 뚫려 있는 거 이거를 사용해서, 얘는 좀 폼이 아니고 얘 딱딱한 도화지처럼 되어 있습니다. 판때기 같은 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걔를 여기다 딱 얹으시고 하시면 긴 망원 렌즈까지 밑으로 쭉 내려서 카메라를 수납하실 수가 있다. 이런 식으로 구성하시면 카메라 보통 여기 넣고 이쪽으로 해서 카메라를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. 깊이가 한 15cm 정도 나와요. 15cm. 15cm나 나오기 때문에 렌즈 같은 걸 요 방향으로, 웬만한 길이를 가지고 있는 렌즈라도 요 방향으로 바로 쑥 넣으실 수가 있겠죠. 이렇게 꼭 눕혀서 수납하는 게 아니라. 재미있는 가방입니다. 재미있고 실용성이 되게 좋아요. 이 부분 이외에 나머지 것들을 전부 다 그냥 카메라 용품 말고 다른 용도로 쓰거든요. 여기에 뭔가 짐이 차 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손 넣으면 바로 뺄 수가 있어요. 물론 렌즈같이 부피가 큰 것들은 좀 힘들겠지만 가끔씩 와이프가 여보 나 뭐 지갑 좀 빼줘 라고 한다 그러면 알았어 하고 바로 손 넣어가지고 쑥 뺄 수가 있어요. 단점이 있어요. 단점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단점은 이게 좀 개인 차이긴 한데 이 부분이 좀 너무 두꺼워가지고 매면 무슨 함 사세요 하고 함 팔러 온 사람처럼 이게 등으로 툭 튀어나와 있어요. 키가 181에 몸무게가 79kg 보시면 엄청 튀어나와 있어요. 그쵸? 함 사세요. 함이요. 이렇게 함 팔러 온 느낌이 나가지고 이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. 두 번째는 기능적인 부분인데 물병 넣는 주머니가 없어요. 제가 백팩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가 바로 물병 넣는 곳이 있냐 없냐 요건데, 얘는 물병 넣는 주머니가 없습니다. 차가운 음료수병 같은 거 있죠? 페트병 같은 거 사가지고 먹다가 남은 거를 잠가가지고 가방 안에 넣었을 때 다른 짐들이랑 같이 있으면 좀 살짝 불안한 게 좀 있어요. 밖에 이슬이 맺히기 때문에 젖지는 않을까, 새지는 않을까. 여기 보시면 몰리 있죠? 이걸 이용해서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 3불 정도 주면 이런 물병 파우치 몰리 시스템 돼 있는 걸 팔아요. 여기에다가 괜찮죠? 완벽해진 카메라 가방이 되었습니다. 사실은 좀 lowpro에 바라는 게 있다면 이 가방은 이미 단종이 됐는데 이 위아래 높이를 조금만 키우고 이 폭을 조금만 줄인 그런 가방이 나오면 참 좋겠다 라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카메라를 빼야 되겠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쫙 해서 빼고, 그쵸? 착착착착착착 찍고 다시 넣고 쓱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다시 가방 한쪽 어깨 뜸을 내주고 다시 또 걸어갑니다. 제가 왜 이 옆에 이 측면 수납 요거를 왜 좋아하냐면 예전에는 이렇게 넥 스트랩 해가지고서는 카메라를 가지고 다녔었거든요. 가끔씩 애기를 딱 들어 안았을 때 발로 차고, 그쵸? 그리고 또 애기 또 봐야 될 때는 이 덜렁덜렁거리는 카메라도 거추장스럽고, 그렇다고 들고 다니자니 애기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빠는 양손이 자유로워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저한테 맞는 가방이다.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아이 아버지분들께서는 아마 조금 공감을 하실 거예요. 얘는 지금 이름이 트랜짓 백팩 350AW인데 트랜짓 슬링 250 이라고 해서 끈이 한쪽만 있어가지고 슬링백처럼 멜 수 있는, 얘는 좀 똑같이 생겼습니다. 똑같이 생겼는데 사이즈랑 요 두께가 좀 작은 그런 슬링백도 있고, 그다음에 150도 있어요. 더 작은. 참고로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트랜짓 백팩 350 AW 치시면 많이 나오는데 70불 안쪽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. 짭이에요. 정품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짭입니다. 이 스트랩 있죠? 여기 선글라스 끼는데 이 위치도 좀 다르고 로고도 좀 더 다르게 생겼어요. 두 개 딱 갖다 놓고 보면은 이 재질의 색깔도 좀 다릅니다. 그 짭을 사신 분은 이 가방이 한 1년 쓰니까 이게 엄청 흐물흐물해지더라고요. 이게 가방이 원래 좀 보면 이렇게 안에 짱짱한데, 그쵸? 지금도 각이 살아있잖아요, 그쵸? 근데 그 각이 싹 무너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알리에서 60 몇 불, 66불 막 이런 것들은 사시면 짭인 거 알고 사시면 뭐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아빠 진사의 필수 아이템 카메라 가방 트랜짓 백팩 350, 제 인생 카메라 백팩이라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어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